반가 반가. 안녕하세요. 박용덕입니다. 자, 하루 세 문제, 기출문제 뽀개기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여러분, 문제 풀기 전에 먼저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하시면 행복한 일 생기는 거 알고 계시죠? 자, 그러면 문제 풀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16회 30번 문제입니다. 공인중개사 법령상 법인이 중개사무소 개설 등록을 하려는 경우 그 등록 기준의 내용으로 옳은 것입니다. 시험에 굉장히 자주 출제되는 파트입니다. 자, 다른 법률에 따라 중개업을 할 수 있는 경우를 제외한다. 즉 특수법인은 제외한다. 이른바 특수법인이라고 하죠. 다른 법률의 규정에 따라서 중개업을 영위할 수 있는 법인이 농업협동조합법에 의한 지역농협, 그 다음에 산업집적 활성화 및 공장 설립에 관한 법률에 따른 산업단지 관리기관, 산림조합법에 의한 지역산림조합, 그 다음에 한국자산관리공사법에 의한 한국자산관리공사 등 특수법인은 등록 기준을 적용받지 않고 분사무소 책임자가 공인중개사이어야 한다는 규정을 적용받지 않습니다. 따라서 특수법인의 경우에는 공인중개사 자격증이 있는 사람이 한 명도 없어도 됩니다. 그래서 특수법인은 제외하고 지금 문제를 푸시면 되겠습니다. 기역, 상법상 회사 또는 협동조합 기본법에 의한 협동조합인데 단 사회적 협동조합은 제외합니다. 사회적 협동조합은 영리법인이 될 수 없습니다. 그리고 자본금은 5천만 원 이상입니다. 예, 보증설정 금액은 2억 원 이상이죠. 자본금은 5천만 원 이상입니다. 특수법인은 이런 규정을 적용받지 않기 때문에 공인중개사 한 명도 없어도 상관없습니다. 그리고 이 상법상 회사인데 시험에는 주식회사로서 자본금 5천만 원 이상일 것 X로 출제됐습니다. 반드시 주식회사일 필요는 없고 상법상 회사이면 됩니다. 상법상 회사가 5개가 있죠. 5개를 굳이 암기할 필요는 없습니다. 상법상 회사, 주식회사 합자 1명, 유한회사, 유한책임회사가 있는데 꼭 주식회사일 필요는 없습니다. 그 다음에 니은에 대표자는 공인중개사일 것. 이 대표자가 공인중개사이어야 한다는 규정은 외국 대형법인을 견제하기 위해서 생긴 규정입니다. 외국 큰 회사가 우리나라에 들어오려면은 자기 나라 사람을 대표이사로 선임하려고 하겠죠. 그런데 대표자를 공인중개사로 정해놨기 때문에 사실상 우리나라에는 큰 법인이 들어올 수가 없습니다.
일본이나 홍콩, 미국, 그 다음에 유럽, 호주, 뉴질랜드 전부 다 대형 법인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아직까지 우리나라는 대형 법인이 없습니다. 중개법인은. 이런 규제들을 하고 있기 때문에 법인의 겸업 제한을 하고 있기 때문에 골목상권을 보호하기 위해서 영세한 개인개업공개사를 보호하기 위해서 이런 규정을 두고 있죠. 자, 따라서 기역, 니은은 옳은 지문이고요. 자, 그 다음에 디귿, 대표자를 포함한다라고 했는데 포함이라는 말이 틀렸습니다. 대표자를 제외한 임원 또는 사원의 3분의 1 이상이 공인중개사여야 합니다. 제가 내드린 프린트 56번에 보면 2분의 1, 3분의 1, 5분의 1, 10분의 1 분수를 다 정리해 놨는데요. 여기에 3분의 1이라는 말이 있고요. 그 다음에 협회 공제운영위원 19명 중에서 협회 회장하고 협회 임원이 3분의 1 미만이어야 하죠. 자, 그 다음에 리을의 법인의 대표자, 임원 또는 사원의 3분의 1 이상이 실무교육 받았을 것 했는데 3분의 1 이상이 실무교육 받는 게 아니라 실무교육은 모든 임원 전원이 다 받아야 됩니다. 자격증이 있든 자격증이 없든 모든 임원이 다 받아야 됩니다. 매수 신청 대리 실무교육은 대표자만 받습니다. 그러나 중개 실무교육은 모든 임원 사원 전원 및 분사무소 책임자가 실무교육을 받아야 됩니다. 그래서 X고요. 리을은 건축물 대장에 기재된 건물의 소유권을 확보할 것, 소유권 확보가 아니라 사용권만 확보하면 됩니다. 그리고 건축물 대장에 기재되어야 하기 때문에 무허가 건축물 안 되고요. 가설 건축물 안 됩니다. 미등기 건물은 건축물 대장이 있다면 가능할 수 있습니다. 물론 건축물 대장에 기재되기 전이라도 사용승인, 사용검사, 준공검사, 준공인가 받은 건축물이라면 가능할 수도 있습니다. 중개사무소에 대해서는 우리 공인중개사 법령상 면적 제한은 없습니다. 자, 따라서 옳은 것은 기역하고 니은 두 개가 되겠네요. 정답은 2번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다시 한번 보면 디귿은 대표자를 제외한 임원 또는 사원의 3분의 1 이상이 공인중개사여야 하고요. 그 다음에 실무교육은 모든 임원이 전원 다 실무교육을 받아야 되고요. 분사무소 책임자도 실무교육을 받아야 됩니다. 그 다음에 미음에 건축물 대장에 기재된 사무소 사용권만 확보하면 됩니다. 만약 소유권을 확보하라고 하면은 건물주가 아니면은 개업을 못하겠죠. 사용권, 임대차, 사용대차 계약을 체결해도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정답 2번이고요. 다음 문제 살펴보겠습니다. 16회 31번 문제입니다.
틀린 것인데 현행 공인중개사 법령상, 물론 이거는 지금 현행 법령에 맞게 제가 조금 수정을 했습니다. 1번이 정답인데요. 개업 공인중개사가 아닌 자가 중개대상물에 대한 표시 광고를 한 경우에는 100만원 이하의 과태료가 아니라 1년 이하의 징역이나 1000만원 이하의 벌금입니다. 이 광고라는 말이 들어가는 거 중요합니다. 누구든지 시세에 부당한 영향을 미칠 목적으로 높은 가격으로 표시 광고를 유도하면은 3년 이하의 징역이나 3천만원 이하의 벌금이고요. 개업 공인중개사가 아닌 자가 중개대상물에 대한 표시 광고를 하면 1년 이하의 징역이나 1,000만원 이하의 벌금이고요. 그 다음에 부당한 표시광고, 즉 허위 매물을 올리면 500만원 이하의 과태료입니다. 그 다음에 개업공개사가 광고를 하면서 성명, 소연 등 성명, 사무소 명칭, 사무소 소재지, 사무소 연락처, 그 다음에 등록번호를 기재하지 않거나 또는 중개보조원에 관한 사항을 기재하면 100만원 이하의 과태료가 되겠습니다. 따라서 1번이 틀린 지문이 되겠고요. 100만원 이하의 과태료가 아니라 1년 이하의 징역이나 1000만원 이하의 벌금 사유가 되겠습니다. 2번 협회를 설립할 때 주된 사무소 소재지를 서울특별시에 두도록 하는 규정은 폐지되었다. 예, 그렇습니다. 옛날에는 서울특별시에 두어야 한다라고 규정되어 있었는데 지금은 삭제됐습니다. 지방분권화 정책에 의해서 어디에 두든 상관이 없습니다. 물론 현실적으로는 지금 세대한공인중개사협회와 한국공인중개사협회 모두 서울에 두고 있기는 합니다. 그러나 어디에 두든 상관이 없습니다. 법조문상은 수도권에 두지 않아도 상관이 없습니다. 3번 등록관청이 개업공인중개사, 소속공인중개사, 중개보조원, 법인의 사원 임원의 경력에 대한 조회를 할 수 있도록 하였다. 예, 물론 옛날에도 조회를 했는데 이게 뭐냐면 본적지 신원조회를 해서 결격사유에 해당되는지 여부를 확인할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옛날에는 명문 규정이 없었는데 지금은 개인정보보호법에 개인식별정보는 법령의 규정 없이는 수집, 처리, 가공하면 안 되기 때문에 생긴 명문 규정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4번입니다. 무등록 불법 중개행위와 관련하여 관계기관 합동단속 시 공인중개사협회 및 관계기관의 단속 업무 지원 근거를 마련하였다. 예, 국세청, 국토부, 협회 감사실 합동단속하러 가자고 하면 협회 감사실도 따라가야 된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4번도 옳은 지문입니다.
제 아는 지인이 협회 감사실에 근무를 한 적이 있는데요. 만약에 예를 들어서 판교에 단속을 하러 간다고 하면은 국세청, 국토부, 그 다음에 협회 감사실 이렇게 합동 단속을 나간답니다. 그러면 노란 완장 차고 우리 텔레비전에 보면 그 중개사무소 문 열려고 하면은 문이 다 잠겨있죠? 문 잠그고 다 도망가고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협회 직원한테 어떻게 개업공개사님들은 단속하는 줄 알고 다 문 닫고 도망갔나요? 물어보니까 그건 저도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신기하죠? 어쨌든 텔레비전에 나온 거 보면은 전부 도망가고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현업에 가서 아무리 잘못한 게 없어도 단속 떴다, 문 닫고 도망가자 하면은 같이 도망가야 됩니다. 안 가면 혼자만 샅샅이 다 뒤지면 무조건 하나라도 위반한 게 나올 수밖에 없죠. 100% 공인중개사법은 지킬 수는 없는 법입니다. 자, 그 다음에 5번 중개보수 지급 시기를 대통령령으로 정했습니다. 옛날에는 계약 성립만 되면 중개보수를 받을 수 있다라고 했는데 지금 시행령에는 당사자 간에 약정이 있으면 약정에 따르고 약정이 없으면 거래대금 지급이 완료된 날로 합니다. 중개보수 지급 시기를. 즉 잔금 치러야 중개보수를 받을 수 있도록 시행령을 개정했습니다. 따라서 정답은 1번이 되겠습니다. 개업공인중개사가 아닌 자가 중개대상물에 대한 표시 광고를 하면 1년 이하의 징역이나 1,000만 원 이하의 벌금에 해당이 됩니다. 중요하다고 했죠. 광고라는 표현이 들어가는 게 3년 이하의 징역이나 3천만 원 이하의 벌금부터 100만 원 이하의 과태료까지 모두 해당될 수 있습니다. 자, 다음은 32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틀린 것입니다. 1번 환매 등기가 있는 경우 환매 등기 사실과 환매권 등기의 위험성을 알려준다. 뭐 맞는 말이죠. 환매라는 것은 다시 살 수 있는 권리가 환매권입니다. 자, 그 다음에 2번 등기 기록에는 부동산의 표시에 관한 사항을 기록하는 표제부와 소유권에 관한 사항을 기록하는 갑구, 그 다음에 소유권 외의 권리관계에 관한 사항을 기록하는 을구를 둔다. 그렇습니다. 표제부, 갑구, 을구가 있습니다. 표제부에는 표시사항, 그 다음에 갑구는 소유권에 관한 사항, 을구는 소유권 이외의 권리관계를 나타내는데 시험에 가압류 등기되어 있는 것을 확인하려면 갑구를 보아야 하는가, 을구를 보아야 하는가 이런 게 시험에 출제되는데 가압류를 확인하려면 해당구 사항란을 모두 확인해야 됩니다. 소유권에 대한 가압류는 갑구에 기재되고요. 전세권에 대한 가압류는 을구에 기재되겠죠.
자, 그 다음에 가처분 등기가 있는 경우 채권자 보존되는 권리 등을 알려준다. 그렇습니다. 가처분이 가압류보다는 좀 더 위험하죠. 금전으로 환산할 수 없는 것은 가처분 등기를 합니다. 근데 금전으로 환산할 수 있는 것은 가압류를 하죠. 가압류는 경매에서도 저당권과 동일합니다. 그래서 크게 위험하지 않습니다. 근데 처분금지, 가처분 등기가 되어 있다면 소유권을 취득 못할 수도 있기 때문에 위험하죠. 자, 그 다음에 4번입니다. 가등기가 있는 경우 가등기에 기한 본등기보다 제3자가 소유권 이전 등기를 먼저 경료하면 가등기의 효력은 상실한다라고 했는데 틀렸네요. 가등기에 기해서 본등기를 하면 본등기 순위가 가등기시로 소급됩니다. 예, 그래서 4번이 틀렸고요. 5번 가압류 등기가 있는 경우 채권자, 채권액을 알려준다. 예, 저도 현업에 있을 때 옛날에 가압류된 것은 중개를 해봤습니다. 이거는 크게 어렵진 않더라고요. 가압류권자한테 얼마 받을 거 있냐, 그 다음에 채무자, 즉 소유자한테 얼마 줄 거 있냐 물어보고 그게 일치하면 그러면 중도금 치를 때 가압류 말소 서류 가지고 오면 돈 주겠다 이렇게 해가지고 계약서 쓸 때 중도금 지급 시까지 가압류 말소 안 되면 계약 무효로 하고 받은 계약금 다 돌려주기로 한다 이렇게 특약을 적으면 되겠죠. 잔금 지급 시 하는 건 좀 위험합니다. 왜냐하면 이행의 착수에 해당되면 원칙적으로 계약을 해제할 수 없기 때문에 그렇죠. 따라서 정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 가등기가 있는 경우 가등기에 기한 본등기보다 제3자가 소유권 이전 등기를 먼저 경료해도 가등기에 기한 본등기를 하면 본등기의 순위는 가등기시로 소급됩니다. 순위 보존의 효력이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많은 도움 되셨나요? 도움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하는 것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다음 시간에 건강한 모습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안녕.